그러니까 맞아, 있어. 아, 그러니까 누나는 대단해. 응? 어, 그러게. 그러게 말이야. 어. 내일, 내일 또 둘째 사이가 점심 먹자고. 아유, 내일 바빠 죽겠는데. 아, 점심 먹자고 해서. 어, 내, 아니, 내일. 응. 근데 이제 셋째 사이가 생기겠어. 아, 이거 나 이거 반장할 일이야. 아, 아니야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
스물여덟이면 너무 빠른가?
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도름박질하는 차들 단속하는 데난 도를 낙하지 마랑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응,
꼬딱꼬딱 천천히 갑서.
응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
헛솔 식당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.
딸내미가 셋째는 아직 졸업을 안 했잖아, 대학을. 어, 내년에 졸업인데, 딸내미, 셋째가. 아니, 아니. 아, 아니. 사, 셋째, 어? 아니, 그래서, 아니, 그래서 하는 얘기야, 내가. 너 조그만 회사 사장이야. 다섯 명. 조그만 회, 조그만 회사 사장이야. 판교에. 응. 판교? 아, 럭셔리 한, 럭셔리 한 대만.